구도독.
맥실 켜놨으니까 천천히 하세요.
그거 안 부서져, 이 난간이 미쳐가지고. 오, 켜졌다.
어, 떨어진다.
아이고.
아, 미친.
딱 왔네.
아, 우리 맥 다 터진다.
안 돼.
아이고. 어, 안 돼. 아이고, 기가로 다 물었네, 얘가. 아씨. 예, 낚았어요.
나이스.
예, 예. 안 떨어져? 아유씨. 예. 지금 나랑 같이 떨어진다. 제 앞에 지금 떨어져요. 쭉 떨어지는데, 쟤? 거기. 시친 거 같은데?
입었어요.
예, 저도 일단 떨어질게요. 뭐 있어요? 내 거 아이템 있나?
여기 안에 저격, 테크활,
파편 몇 개 있어요?
C4. 다 여기 있는 것 같은데?
아, 거기다 있나 보나. 다행이다.
예.
템에서는 했네. 다행이다. 아, 근데 걔가 그게 어디 있었었지? 발전기가? 분명히 발전기 없었는데.
봤을 때 발전기를 깔지 않았을까요? 주변에다가.
음.
아. 야, 잠깐만. 저 기가 내 거
런처요?
예, 그리핀 안에 있어요.
같은데? 나 뒤졌을 때 기가 들고 있었거든.
Oh my god.
Oh my god.
아, 그런가 보다. 그건가 보다. 아, 너무 안일했다, 이거 그냥.
그리핀 안에 넣었어요.
아, 파편만 주세요.
어, 미칠.
오우씨.
뒤질 뻔했네.
오우씨. 어, 떨어진다, 떨어진다. 떨어진다, 떨어진다.
아, 또 공격적이야? 아,
오우야. 광폭했어.
오래 버티네. 맥 없어요? 그럼 우리 저희 지금?
왜 없어요, 지금.
개망했네. 이걸로 밀자. 약간 내려가면서.
발전기가 어디에 깔았나. 타워 근처에 깔았네.
여기 알은 박아야 될 것 같은데.
오오오오오오.
어이구, 조심.
뭐야?
뭐야?
터렛 맞은 것 같아요. 체리님.
네, 밀려서 완전 밑에까지 떨어졌다.
터렛이 있어? 아, 중간에 터렛 박아, 아, 예, 터렛 박네요.
중간에 터렛 박는다.
터렛 박는다. 아이씨. 아이씨. 야야야야야, 나한테 스나 쏜다. 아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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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아, 터렛 까는데? 아이씨. 아, 그리핀이 없네. 혹시 그거 그 stego 좀 가져오셔야 되겠는데요?
오씨, 너무 아파. 네.
그 온라인이니까 그냥 아싸리 브론토를 가져오세요.
예.
오케이.
예, 맞아. 예, 브론토도 낫겠다. 뭐예요?
잠깐만요. 올라가는 게 자꾸 때려가지고.
응, 응.
오, 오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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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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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
어이구, 죽어, 죽어, 죽어.
잠깐만! 너무 아프잖아. 피떡댐. 와, 죽었다, 이거는.
예, 예, 여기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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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어,
아이고. 아이고. 지금 시체 파편 좀요. 아, 이거 꿀 빨려다 못했네. 씨, 개망했네. 그림이 몇 마리 죽은 거야? 맥 2개 잃고, 이거. 저 방금 전에 유리엘님 내 거 시체 회수했어요?
회수했어요.
아, 기가 있죠?
네.
안 되겠다. 그냥 stego 써야겠는데요, 이거.
처연님이 스테고 준비해주시고, 런처랑. <laughs>
그냥 아싸리 그냥 터렛 쪽으로 가는 게 나을라나? 아, 됐어요.
아니면은
어떻게 하실 거예요?
스테고 두 마리 올려서 가려고요.
여기에다가? 케찰 위에다가?
아하. 음.
경사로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?
자, stego 올라가자! 못 올라갈 것 같은데? 한번 내려가줘야 될 것 같은데?
위에서 뽑으셔야 될 것 같은데요?
아, 그렇게? 내려봐. 내려봐.
여기 못 올라가실 텐데.
아.
제리님 많은 걸 생각 안 했구만.
<laughs> 에?
아, 꼈어, 그리고.
그냥,
아, 그리고 꼈어.
어이? 어떻게 낀 거지?
그냥 아스,
어떻게 낀 거지?
아, stego 좀 살짝 움직여봐, stego 위에. 아, 됐다. 이거 내가 점프를 해서 올라갈 수가 있나? 안 되는데?
그냥 아싸리, 아싸리.
아까 리엘님 올라가시긴 했는데. 응.
그래도 괜찮고. 그리핀도 같이 내
<laughs>
그 그리핀 이거. 나 못하네, 다시.
이거 토대에서 그거 할 수 없나? 뛰면 될 것 같기도 하고.
아니, 그냥 일단 날아봐요.
아, 정말 답답합니다.
날아봐요.
아휴, 칠이님.
뭐 어떡해.
날아서
아니, 나 케찰 해본
그냥 여기로 내려와.
여기 지금,
적이 없다니까?
여기로, 여기로. 응.
지금 천양님 있는 쪽으로,
내려오면 되잖아, 여기로.
얘, 아니, 얘 왜 못 돌아?
어,
응?
얘 방향 전환이 왜 안 돼? 나 이상한데? 잠깐만요.
뭐 하시는 거예요? <laughs>
아니, 몰라. 이상해. 얘 전환이 안 돼. 나만 그래? 전환이 안 되는데? 방향 전환이 안 돼요. 왜 이래? 앞으로만 가는데요?
머리를 다 가렸잖아요.
응. 그럼 안 돼요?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는데? 어, 됐다. 어? 안 되는데 또? 왜 이러는 거야? 지금 뭐가 문제인 거지?
됐다.
안 됨. 지금 또 안 됨. 지금 맘대로 지금 됐다 말았다 함. <laughs> 왜 이러는 거야?
큰일 났네.
고장났는데?
어, 신이시여.
매우 고장났음. 아니 진짜 제가 내릴
이거 어떡해.
어이,
테니까 리엘님이 타봐요. 지금 내가 이상한 건지.
얘를 내려봐, 그러면. 못 내려.
아니, 어,
응?
뭐 하는 거요?
왜? 뭐 어떻게 해줘 그러면.
피디님이 내리면 어떡해. 차를 내리라니까.
캐체를 내려야지. 어, 그렇지.
내리고 싶은데.
아, 됐다.
<laughs> 아니 어떻게 하라는 거지? 내가 안 되는 건가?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? 머리를 가리면 안 되는 거예요? 아니 근데 갑옷 케찰 만들 때 원래 머리까지 가리지 않아요? 됐어요? 그럼 된 거예요?
된 거 아닌가?
아, 타셨나요?
네.
아, 칠이님 스테고 뽑아요. 칠이님 한번 포딩했다가 칠이님이.
나도 맥주도 안 가져왔는데.
맥주 내 거 줄 테니까. 어딨어?
케찰에 넣어줘요.
캐찰에 넣으면 가져갈 수 있어요?
가져갈 수 있지. 다시 내려왔으니까.
어, 여기, 여기.
템 필요 없는 거 다 집어넣어 놓고 가.
던져놨어요.
오케이. 맥주는요?
아, 던져놨다고요.
아, 던져놨다고.
<laughs>
<laughs> 아니, 그럴 수도
런처는,
아, 쟤 저 위에 다
있지. 그럴 수
런처,
보강했겠다.
있지.
런처는,
런처 들었어요.
아, 알았어요.
있어요.
빨리 타요. 아, 나 운다, 진짜.
어, 아니, 울지 말고. 아이씨, 걸림 지금. <laughs>
아, 빨리 올라가, 빨리.
아,
아니,
됐어?
그러면 아예 처음에 하지 말라고 하던가. <laughs>
아, 왜 이렇게 높아 또. 아유,
이게 스테고 한 방으로 될라나 모르겠네.
한 방으로는 안 될 거예요. 소대부가 빨리 들어와야 될 텐데.
앞쪽에 하나, 뒤쪽에 하나 하면 될 것 같은데. 뒤에는 거의 반파 됐네.
내릴 수 있어요? 갈 수 있어요? 아직 못 가나?
아니, 그냥 공중에서 떨궈주지 왜.
오오오오, 나, 밀려서 떨어졌어.
아, 왜 근데 굳이 왜 이렇게 했어? 위로 올라가, 위로 올라가. 더.
세임님, 일단 픽업하고.
그냥 위에 떨궈주세요, 집어서. 뒤지기 높다 근데. <laughs> 겁나 높네.
아, 나 케차 오랜만에 타가지고 지금 살짝 멀미 날라.
<laughs> 아니 나는 케찰 빌드에서 타본 적이 없다니까?
그냥 뒤질 준비, 뒤질 생각으로 가. 아, 칠이님 어디 갔어?
아니 나 또 떨어져. 아니 그냥 천양님 먼저 가셔야 되는 게 아닌가.
아, 차님 먼저 가시죠. 가세요.
아니 그러니까 이거 왜 이걸 굳이 이렇게 가냐는 거야. 위에서 떨궈주면 되는데 왜 이거 아래로 가요 굳이?
가세요.
이거 어디서 걸려서
바로 좋네.
이거 이것도 죽을 것 같은데?
갑자기 떨어진 거지?
얘 GOD네?
네, 우리 뒷박 쳤던 애들.
어, 잘 터진다.
잘 터지긴 하는데 타워 쪽으로 날 줬으면은, 내려줬으면은 타워에서 한 번에 밀 수 있었을 것 같은데.
체리님을 타워에 떨궈드릴게요.
오케이.
떨굽니다.
하나 탄 다 썼네 지금.
터지고 있는 건가?
네, 터지고 있어요.
아, 잘 들어갔네.
아, 나 밀려서 떨어진 것 같은데?
괜찮아, 괜찮아. 위 보면서 쏴요.
이게 뒤 뭔가 방향이 애매해요 지금.
저 이거 다 썼어요. 포탑.
런처요?
런처 다 썼고.
홀리.
그러면 지금 총알 빼게 내비두고 차이님 죽고 와서 다시 준비하세요.
네. 오케이. 아, 더 만만해 준비를 해가야겠다. 하나, 둘, 셋, 넷.